당신이 보낸 사진 무슨 뜻이죠? 오늘 아주 한가한가 보네요. 왜 이곳으로 간 거죠? 운을 바꿔야 하는 일이 있나요? 비단 잉어에게 빌 바엔 착실하게 일을 잘하는 게 낫습니다. 아니면 불로소득이 더 좋다는 건가요? 뭐라 하는 게 아니에요. 또 쓸데없는 생각을 하는군요. 그 가설이 성립됐다고 했을 때 당신은 잉어찜이 될 확률이 높아요. 잡담은 여기까지. 할 말 없으면 끊을게요. 무슨 소원을 빌었나요? 음, 벼락부자? 아니면 매일 일찍 일어나게 해달라고 했나요? 그럼 말 그만 돌리고 얘기해봐요. 왜 나와 관련된 건 갑자기 소박해졌죠? 근데 이 소원이 이루어지려면 오래 두고 봐야 하는 것 아닌가요? 다음에 소원을 반납할 때는 할머니가 된 당신과 함께 오게 해줘요.